자, 칙칙! 소리가 너무 작아. 다시 한번 칙칙! 출발합니다.
안녕.
음악 큐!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해도 칙칙폭폭 행복해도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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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멀고도 힘든 철도 여행 아빠와 함께 행복한 여행. 어렵고 복잡한 철도 용어 쉽고 편하게 우리말 순어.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해도 칙칙폭폭 행복해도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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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각장애인 위한 안내도 족지도 안양 점자 안내도 자동 계단 오르고 내릴 때 안전을 꼭 잡아 안전손잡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해도 칙칙폭폭 행복해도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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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운행시경 운행간격 역행운전 동력운전 양복한 예 양복한 예 양복한 예 양복한 예. 파행운전 무동력운전 운전사령 운행환재사 양복한 예 양복한 예 양복한 예 양복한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해도 칙칙폭폭 행복해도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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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빠! 아빠! 아빠!
너 지금 아빠 옷에 손 닦았지?
손? 손은 화장실에서 다 닦고 나왔지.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손 씻고 나와서 지금 아빠 옷에 물기 닦았잖아.
아닌데?
아니야?
음. 아, 나 사실 화장실에서 손 안 씻고 나왔는데.
뭐?
<laughs> 아, 농담이야, 농담. 아빠도 참. 근데 아빠 있잖아.
응.
우리 기차 시간 늦지 않았어?
우리? 보아.
어?
뛰어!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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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행복행 열차 잠시 후 출발하겠습니다. 행복역으로 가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신속히 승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행복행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아이, 행복행.
아이 행복해.
아이, 퍽퍽해.
아, 칙칙해. 뭐가 행복하고 뭐가 퍽퍽하다는 거야. 세상은 정말 칙칙해. 왜냐면 내가 칙칙하니까. 내가 바로 칙칙이니까. 행복해? 행복역? 하, 절대 행복할 수 없어. 왜냐면 내가 이 기차를 폭파시킬 거니까. 절대로 어느 누구도 행복역에 도착할 수 없을 거야.
출입문 닫습니다. 행복행 열차 출발!
출발! 어, 안 돼. 못한단 말이야. 어, 잠깐만. 거기서 멈춰!
아, 다행이다.
아, 놓쳤으면 큰일 날 뻔했네.
큰일은 무슨, 열차 놓치면 다음 열차 타면 되지 뭐.
맞네?
요새는 열차 간격이 짧아져서 금세 다음 열차가 오거든.
아, 그래도 난 지금 이 열차 안 놓치고 타서 너무 좋아.
아빠도 좋아.
저도 좋습니다. 아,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열차를 놓치지 않고 탑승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제 목소리를 바로 들을 수 있는 거랍니다.
맞네.
그러네.
그렇습니다. 행복역으로 점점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신기하네. 지금 우리 목소리가 들리나?
들립니다. 행복역에서 우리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립니다. 어서와! 어서와!
근데 아빠, 기차는 얼마나 긴 거야?
아, 기차는
저희 열차는 총 스무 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무량?
응, 스무 칸.
아, 음, 량 아니고요.
아, 스무 칸.
칸 맞습니다. 량노, 칸, 예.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점점점, 스무 칸.
량노 칸예, 량노 칸예, 량노 칸예. 아빠, 나 배고파.
우리 뭐 좀 먹을까?
응.
칸예, 칸예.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열차 역행 운전 대신 타행 운전으로 내리막 구간을 달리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근데 아빠, 역행운전은 뭐고 타행운전은 또 뭐야? 뒤로 가서 역행, 남이 운전해서 타행, 그런가?
그게 아니라 동력으로 가는 게 역행운전이고 무동력으로 가는 게 타행운전이야.
너무 어려워.
정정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열차 무동력 운전 대신 동력 운전으로 내리막 구간을 달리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전거 탈 때는 내리막길에선 페달을 안 밟잖아.
응.
무동력 운전이 바로 그런 거야.
아, 그럼 지금 이 기차가 굴러서 내려가고 있는 거네?
그렇지.
음.
네? 뭐라고요?
긴급 상황 발생. 전방 이십 킬로미터 앞에 불행히도 선로가 끊겼습니다. 즉시 속도를 줄이고 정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운행관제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방 십구 킬로미터 앞에 불행히도 선로가 끊겼습니다.
저 잠시만요.
말씀하십시오.
이십 킬로미터 앞이 아니고 십구 킬로미터 앞이요?
십팔 킬로미터 앞입니다.
네, 십팔 킬로미터 앞이요?
십칠 킬로미터 앞입니다.
저, 저 잠시만요. 도통 무슨 말씀이신지 왜 자꾸 위치가 바뀌는지.
열차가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아, 아, 난 또 뭐라고.
속도를 줄이십시오. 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저 잠시만요, 운전사장님. 저
저 운전사령 아닙니다.
네? 그럼 누구세요?
운전사령 아니고요. 이제 운행관제사입니다.
아, 운전사령이 운행관제사로 바뀌었군요. 아, 아까도 그래서 운전사령실을 운행관제실이라고? 어, 식구 잘 바뀌었다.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저, 어? 저, 근데 이거 어떡해.
즉시 속도를 줄이십시오. 불행히도 선로가 끊어졌습니다.
어?
제동!
어?
제동!
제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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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 운전사, 아니, 운행관제사님! 아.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불행히도 지금 우리 열차 오 킬로미터 앞에서 선로가 끊겼습니다. 그리고 우리 열차 제동장치는 고장났습니다.
아빠, 이제 우리 어떡해?
불행히도 선로가 끊겼다면 행복하게 선로를 연결하면 되잖아.
맞네?
폭폭아, 출동하자.
응. 출동!
행복하게 칙칙 폭폭!
안전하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행복행 열차 안전하게 행복역에 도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이파이.
말도 안 돼! 선로를 끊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도착한 거야? 아, 씨.
칙칙아, 안녕.
어, 어, 안녕.
아, 너가 폭폭이의 친구 칙칙이구나. 칙칙.
아, 저 칙칙하지 않거든요.
그래, 넌 칙칙하지 않아. 넌 칙칙폭폭의 씩씩한 칙칙이잖아.
칙칙폭폭의 씩씩한 칙칙이?
난 폭폭이.
폭폭이 칙칙이?
<laughs> 근데 칙칙아, 너 여기 어떻게 왔어?
어? 아, 그냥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오셨든 우리 행복역에 오신 걸 모두 환영해요. 그럼 우리 이제 행복한 여행을 이어가 볼까요?
네!
저 사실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제가 선로를 끊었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괜찮습니다. 사실 제가 기차를 고장냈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실수투성이야. 그걸 깨닫고 다시 시작하는 게 중요해.
그럼 우리 다시 시작해볼까?
좋아! 그럼 이제 우리 행복행 열차 다시 한번 출발!
출발!
다 같이 해주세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해도 칙칙폭폭 행복해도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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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멀고도 힘든 철도 여행 아빠와 함께 행복한 여행. 어렵고 복잡한 철도 용어 쉽고 편하게 우리말 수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해도 칙칙폭폭 행복해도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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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각장애인 위한 안내도 족지도 아냐 점자 안내도 자동계단 오르고 내릴 때 안전을 꼭 잡아 안전 손잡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해도 칙칙폭폭 행복해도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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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운행 시력 운행 간격 역행운전 동력운전 양복한 예 양복한 예 양복한 예 양복한 예. 타행운전 무동력운전 운전사령 운행 화재상 양복한 예 양복한 예 양복한 예 양복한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해도 칙칙폭폭 행복해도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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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예 예.
칙칙폭폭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칙칙이와 폭폭이.